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25년에 ETF들이 좋은 것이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백화점 포트폴리오가 되신 분들이 많거든요. 자, 26년을 준비하는 차원에서 하나씩 정리해 드리는 시간을 준비해 봤으니까 여러분들이 모아가시는 ETF 그리고 모아갈 ETF들을 잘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것이 ACE 미국 빅테크 탑7 플러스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되는 ETF다라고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처음 ETF를 시작하면 스파이나 QQQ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1년 동안의 스파이를 돌이켜보면요. 중간은 했다라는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파란색이 스파이거든요. 브로드컴과 엔비디아가 시장을 리딩하고 있었고, 그리고 밑에 나머지 빅테크들이 잘 시장을 서포트해주면서 스파이가 16.96% 올랐으니까 처음 시작이 무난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게다가 한국판 S&P 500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환율까지도 상승했으니까 실제로 16%보다 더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었던 1년이었고요. 25년 역시 테크가 시장을 리딩했다 보니까 여기서 IOIW 그리고 맥스라는 미국 G2 ETF가 있거든요. 이 두 ETF의 특징은 기술주의 비중이 90%가 넘어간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파이가 16.96 일 거고요. 그 다음에 맥스와 IOIW가 각각 20%, 24%씩 올랐으니까 주식이 생각보다 쉽다 혹은 더 좋은 거를 골랐었어야 된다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거나 ETF를 하거나 선택지가 있는데 내가 아마존을 골랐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걸 한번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테슬라 골랐으면 마음고생 많이 심했을 거고요. 애플은 이제 기술주라기보다는 소비재에 더 가까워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ETF가 더 낫다는 생각인데, 개별 주식과 ETF, 게다가 ETF를 포트폴리오로 구성하게 되면은 훨씬 더 시장을 중간 정도로 추종할 수 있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40%, 30%는 못 먹어도 16%, 17%면 나쁘지 않은 성과거든요. 그리고 시장이 만약에 빠졌다라고 한다면은 S&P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다른 10개의 섹터들이 또 시장을 받쳐주는 역할을 했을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앞서 나가 보면은 스파이가 아니라요. 이 스파이를 ETF 전체 안에서 요 비중을 차지하게 만드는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 ACE 미국 빅테크 탑7 플러스도 이 큰 ETF의 내 카테고리 안에서 요만큼 비중을 차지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개별 주식을 포트폴리오 하면은 사실 워렌 버핏이 되는 거고요. 그게 어려우니까 우리는 ETF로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ETF를 바스켓으로 싸서 ETF 안에 ETF를 넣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한번 ETF 포트폴리오를 짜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가장 먼저 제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게 한 달 전이고요. 이게 이제 최근 어제인데요. 보면은 제가 1억씩 모아가지고 이거를 슈드로 바꾸는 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3억 정도를 모았습니다. 참고로 이 포트폴리오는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건데, 지금 여기다가 미국 성장 covered call을 담았거든요. 지금 빠져가지고 또 슬퍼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전체적인 포트폴리오 안에 들어가 있는 이 각각의 포트폴리오가 하는 역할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환율이 한 40원, 50원 막 흔들리면서 빠지다 보니까 이게 또 주가 수익률이 한 3%씩 빠진 경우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빅테크도 빠졌습니다. 3%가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K-팝 포커스가 <laughs> 또 올라와주는 모습이고요. 금리가 빠지고 환율이 빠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리츠가 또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큰 틀에서 보면은 제 보세요. 금리 영향이 분명히 있는 포트폴리오도 있고요. 그리고 금리 영향에 오히려 호재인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빅테크 영향이 또 있을 거죠. 빅테크가 중심적으로 들어가 있지만 나머지는 빅테크와 상관없는 배당 성향의 성격과 그다음에 엣지 자산 형태로 <laughs> 이건 웃기겠지만 2월에 BTS 컴백한다고 들고 있었던 건데 수익률이 많이 늘어났다가 좀 빠졌어요. 그리고 한미 간의 헤지가 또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그다음에 엣지 자산 역할로서 환율이 빠져도 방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가 다가 아니라 배당이 나오는 포트폴리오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자, 웬만해서는 뭐 큰 돈을 벌지는 못하겠지만 큰 손실을 보기도 어렵다라는 것을 ETF로 구성된 이 바스켓을 보면은 좀 이해가 되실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큰 돈은 ETF로 벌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주식으로 벌 수 있을까? 내가 아마존을 고르지 않았을 확률 솔직히 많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주식 공부를 조금만 더 해보면요, 이 아마존이 얼마나 좋은 종목인지 알 수 있거든요. 우리가 미국 생활을 해보면 뭐 아마존 없이는 생활할 수 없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듣는데, 지금은 아마존의 어떤 그 물류, 배송, 그 소비재의 역할로서 보다도 아마존의 이 클라우드 서비스가 이 물류 배송 영업이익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섹터를 구축하고 있는 아마존의 주가가 1년 동안 3%밖에 못 올랐다? 또 이런 기회가 있는 건데, 그렇지만 1년 놓고 보면 3%니까 이거를 1년 혹은 3년 동안 보유했다라고 하면 끔찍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ETF 측면에서 이렇게 중심적인 핵심적인 역할들을 할 수 있는 바스켓으로 묶는 것이 핵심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떤 인사이트도 없이 막연히 모으게 되면은 그게 또 생각보다 힘든 때가 있거든요. 조금만 빠져도, 지금처럼 환율이 조금만 빠져도 흔들린다라고 하시면은 이 ETF가 어떤 인사이트에서 들어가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물론 대단하신 분이지만 2000년대 이후로 성과나 어떤 그 평가가 나뉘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기술주가 재편되면서 결국에 리스크를 회피하고 전통적인 가치 투자의 어떤 철학을 갖고 계시는 이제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힘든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성과로도 스파이나 QQQ보다도 좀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여왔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 최근 시장의 흐름 자체가 어떤 기술주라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다 가는 것이 아니라 일부 기업들에 편중되어 있고 쏠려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기술주의 포트폴리오 자체는 분명히 가져가야 되는데, 미국 빅테크 top 7 plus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요, 상승하는 것은 평균이 아니라 기술주 중에서도 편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정 기업들, 특정 산업들이 시장의 대부분을 가져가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자본은 지금처럼 이 돈이 빨리 불어나고 있는 곳에 좀 모이기 마련이거든요. 시가총액이 1조나 모였습니다. 그리고 리스크를 보유하면서라는 의미는 뭐 위험하다라는 뜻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이 성장의 궤도에 올라타려면은 일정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포인트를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처럼 한 달 동안에 3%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빠질 것 같으신가요? 그러면 요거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빠질 때마다 장기적으로 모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만한 ETF가 없을 겁니다. 성장성 있는 기술주에 집중하고요. 보수는 0.3%이네요. 안에 들어가 있는 포트폴리오는요, 뭐 사실 길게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알파벳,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메타까지 7개의 메이저리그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나머지 3개의 테슬라와 팔란티어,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넷플릭스 같은데 일단 밑에 잘렸네요. 하여튼 3개 정도가 나머지 비중으로 후보군에 들어가 있어서 총 10개의 종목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볼까? 넷플릭스 맞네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되게 괜찮은 컨셉의 ETF예요. 제 포트폴리오 중에서 많은 효자 중에 대표적인 효자 중에 하나입니다. ACE 미국 빅테크 탑7 플러스는 그 ETF가 가지는 고유한 장점 중에 하나인 분산을 10가지 종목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시장의 상승 시류는 평균이 아니라 편중이다 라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P나 QQQ보다 시드가 적다라고 하면 더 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컨셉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ETF 포트폴리오 안에서 요 차지하고 있는 역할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장기적으로 빅테크 7개를 투자하고 있지만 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 알아서 rebalancing 해주는 장점도 있으니까 고정이 아니다. 그리고 변동성은 큰 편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가장 좋은 게 뭐다? 바로 적립식으로 분산 투자하는 겁니다. 분할 매수하는 거죠. 3개월, 6개월 정도 보유할 거라면 애초에 시작 안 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1년 보유 이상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충분히 베팅해 볼 만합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시고 적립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ETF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 드렸고요. 그리고 어떻게 모아가야 되는지 뭐 이런 것보다도 뭐 이런 ETF는 이런 컨셉을 가지고 간다라는 것에 한번 집중해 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ETF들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